안녕하세요. 꾸야꾸야입니다. 오늘은 GTA 온라인 일 점 오오 업데이트 이후 변경된 점을 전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업데이트에 앞서 청부계약과 관련된 업데이트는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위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세션에서 변경된 점입니다. 플레이어는 더 적은 전화를 받게 될 것이고 통화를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지도 표시, 마커 및 도움말 텍스트가 추가됩니다. 지도를 펼쳐보면 연락책 임무나 마커를 확인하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전화는 똑같이 오는데 지도에 표시되는 건 괜찮은 업데이트네요. 추가로 온라인의 일일 공과금이 감소하고 알림창이 간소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클럽과 아케이드의 금고 용량이 증가하였다고 하는데 아직 얼마까지 늘어난 건지 일단은 이십에서 이십사만 달러까지 늘었다고 하는데 확인이 필요하네요. 카요 페리코와 관련된 내용으로는 먼저 코사트카 잠수함의 내구도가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사일 몇 개로는 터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습격에서는 금을 터는 문은 카지노 습격에서와 같이 두 명이서 동시에 카드를 긁어야 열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 인 이상에서 혼자 두 개의 카드를 입력해서 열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버그로는 페리코 피날레에서 한 시간의 재사용 대기시간 적용 문제, 문이 잠겨서 미션이 되지 않는 문제와 배수 터널 문이 자르지도 않았는데 잘려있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튜너에 관련된 내용으로는 튜너의 습격과 exotic 차량 수출, 그리고 고객 튜닝 서비스 등 모든 활동에서 이제 튜너의 명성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튜너 전용 차량의 스탠스, 로우 그립 타이어 적용은 이제는 최고 속도를 더 높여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미니 습격에서는 정보국의 미션인 경우 경찰을 따돌리고 제조법을 들고 최종 목적지로 갈 때 거리가 가까워지면 바로 컷신이 나와서 완료되는 등 편의가 개선되었습니다. 기타 버그와 관련해서는 자동차 모임에서 공회전을 하다가 가끔 튕기는 버그, 온라인에서 컨텐츠를 전환할 때 플레이어가 멈추는 버그, 빠른 작업을 사용하고 플레이어가 이상한 로비로 들어가는 버그 등 대부분의 피씨 충돌에 대한 버그가 고쳐졌습니다. 그 외에도 사소한 많은 버그들은 댓글에 있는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아, 그리고 프랭클린 집에 가면 이제 클린턴 가족이 되어 새 차와 뒷마당에 있는 미끄럼틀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티에이 온라인에서 변경된 점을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you do. It's electric. Can you feel it? You got the only touch that takes me high.